관사의 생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관사가 생략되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공공 건물, 기관 이런 것을 나타내는 명사가 본래의 목적을 나타낼 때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관사를 쓰게 되면 건물, 기관 그 자체를 나타냅니다. 문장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I was late at school this morning. 나는 오늘 아침 학교에 늦었다. 학교에 늦었다. 학교는 공부하는 곳이죠. 즉 수업에 늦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때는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He went into the school to sell books. 그는 책을 팔기 위해서 학교에 들어갔다. 여기서의 학교는 건물 그 자체죠. 공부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관사를 씁니다. 구별할 수 있겠죠? 또 다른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교통, 통신수단을 나타내는 by 다음에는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It is comfortable to travel by land, by sea, by air. Comfortable, 편리한이라고 하는 뜻이죠. Travel, 여행하다, 이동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By land, 육로로, by sea, 배를 타고, by air, 항공편으로 여행하는 것은 편안하다. Let me know the fact by telephone, by letter, by telegram. 이번엔 통신수단입니다. 나에게 그 사실을 알게 해다오. 즉, 나에게 그 사실을 알려줘. By telephone, 전화로, by letter, 편지로, by telegram, 전보로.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교통 통신수단을 나타내는 by 다음에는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유의할 사항입니다. 그런데 by 이외의 전치사와 쓰일 때는 관사를 씁니다. He went there on a bicycle. 그는 자전거를 타고 그곳에 갔다. By가 아닌 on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쓰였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이때는 관사를 씁니다. 이 문장처럼 by가 아닌 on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쓰였는데 관사를 생략하면 옳지 못한 문장이 됩니다. 관사의 생략 두 번째입니다.
종류를 나타내는 표현 a kind, a sort of 이런 표현 다음에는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We bought a new kind of car. 새로운 종류의 차를 우리는 샀다. A kind of 다음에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a new kind of the car 이런 식으로 관사를 쓰면 옳지 못한 문장이 됩니다. 대조적인 뜻을 가진 명사가 반복될 때 혹은 명사, 전치사, 명사 이런 표현이 관용적으로 쓰일 때 이때도 관사가 쓰이지 않습니다. The news spread through town and country. Town은 도시입니다. Country는 시골이죠. 즉 전국 방방곡곡 이 말입니다. 그 소식이 전국 방방곡곡으로 퍼졌다. 대조적인 뜻을 가진 명사가 반복될 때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The two babies looked at each other face to face. Face to face. 명사, 전치사, 명사가 관용적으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얼굴을 맞대고 이러한 뜻이죠. 그 두 아기들이 얼굴을 맞대고 서로를 쳐다보았다. 관사가 쓰이지 않는 경우의 표현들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Brother and sister, 남매입니다. Body and soul, 심신. Town and country, 전국 방방곡곡. Right and left, 좌우. Rich and poor, 빈부. Young and old, 노소. 젊은 사람, 나이 든 사람 이것을 말하는 거죠. 명사, 전치사, 명사의 표현들이죠. Side by side, 나란히. Step by step, 조금씩. Arm in arm, 팔짱을 끼고. Face to face, 얼굴을 맞대고. 하나밖에 없는 관직, 신분을 나타내는 말이 보어로 쓰일 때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They made him captain of the team. 그들은 그를 팀의 캡틴, 무슨 말이죠? 주장이죠. 팀의 주장으로 삼았다. 팀의 주장은 한 사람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관직 신분. 여기서는 목적 보어로 쓰이고 있죠. 보어가 될 때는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a captain of team 이렇게 표현하면 옳지 못합니다.